안녕하세요. 참이슈입니다. 일본의 계속되는 독도 영유권 주장에 이어 말도 안 되는 역사 왜곡에 결국 한국의 반격이 시작됐습니다. 외교, 교육, 문화 등 일본이 전방위적으로 역사 왜곡에 대한 태도를 노골화하자 결국 한국은 하나하나 잘못된 부분을 바로잡으며 일본을 향해 참교육에 나섰습니다. 어김없이 올해도 일본 외무성은 외교청서에 독도 영유권 주장을 되풀이했습니다. 일본은 기시다 후미오 총리 정권 출범 후 처음 내놓은 외교청서에서도 독도를 다케시마라고 기록하면서 아베에서 스가를 거쳐 기시다까지 독도 영유권 주장을 대물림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외교청서에서 독도에 대한 역사적 사실, 국제법상 명백한 일본 고유의 영토라며 한국은 경비대를 상주시키는 등 국제법상 어떤 근거도 없이 불법 점거하고 있다고 주장했는데요. 이천십팔 년 판부터 한국이 불법 점거하고 있다는 표현이 처음 등장해 오 년째 이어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본은 역사 교과서를 통해서도 왜곡된 인식을 표출했습니다. 최근 일본 문부과학성 검정에서 합격 판정을 받은 새 고교 역사 교과서는 강제 연행 등의 표현을 거의 삭제해 기존보다 일제의 가해 행위를 흐릿하게 기술했습니다. 엔에이치케이에 따르면 앞서 일본 정부는 강제 연행 대신 징용을, 종군 위안부 대신 위안부라는 표현을 쓰는 것이 적당하다고 각의 결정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 검정을 통과한 사회과 교과서 이십 종 모두에 독도 영유권 주장이 기술돼 있으며 모두 독도가 천구백오 년 일본에 편입됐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또 나머지 교과서에서도 독도가 일본의 고유 영토라고 언급했고 한국이 독도를 불법 점거하고 있다고 쓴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이처럼 해를 거듭할수록 일본은 역사적, 지리적, 국제법적으로 명백한 우리의 고유 영토인 독도에 대해 부당한 영주권 주장을 더 노골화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얼마 전부터 일본은 욱일기를 일본 전통문화로 제작한 홍보 영상을 만들며 제국주의를 슬그머니 내비치고 있는데요. 해당 영상은 세계 각국의 유튜브에서 속속 발견됐는데 심지어 한국어 광고로도 등장해 많은 한국인들의 분노를 샀습니다. 일본 외무성은 일본의 오랜 문화로서의 욱일기라는 제목의 영상을 광고하며 전범 깃발인 욱일기의 본질을 세탁하고 미화하려는 음흉한 의도를 드러냈습니다. 특히 어린이들이 보는 채널에서도 광고가 올라왔는데 이를 본 어린이들은 전범 깃발이 아닌 전통문화로 생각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욱일기 디자인이 일본에서 오랫동안 사용되어 왔고 현대 일본 사회에서도 폭넓게 사용되고 있다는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퍼뜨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일본은 최근 한일 협력의 필요성을 강조하며 화해의 제스처를 연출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사히 신문에 따르면 지난달 우리 한일 정책협의 대표단을 만난 기시다 총리는 국제 상황에서 한국과 일본 전략적인 협력이 이 정도로 필요할 때는 없었다며 한일 관계 개선은 미룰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우호 협력 관계를 바탕으로 한일 관계를 발전시켜 나갈 필요가 있다며 관계 개선 의욕을 내비치는 듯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하지만 다음날 일본 정부는 한국의 독도 측량 계획에 항의하고 나서는 등 우리 대표단을 만나 한일 관계 개선 의지를 밝힌 지 하루 만에 뒤통수를 쳤습니다. 엔에이치케이에 따르면 일본 정부는 최근 우리 국립해양조사원의 독도 측량 계획에 대해 외교 경로를 통해 항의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히로카즈 장관도 한국의 독도 측량 계획에 대해 강하게 항의하고 동시에 중지를 요구했다며 유감이라고 입장을 표명했는데요. 현재 일본이 문제를 삼고 있는 독도 측량 계획은 드론으로 독도 상공에서 고해상도 사진을 촬영하고 레이저 측량을 통해 해저 지형과 해류 상황을 상세히 조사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국립해양조사원은 현재 무인해양조사사업 공고를 내고 사업 참가업체를 선정하기 위한 입찰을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어처구니없는 사실은 불과 하루 전만 해도 우리 대표단에게 한일 관계 개선이 시급하다고 언급했다는 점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대표단과 기시다 총리가 만난 자리에서는 이번에 독도 유감을 표명한 마스노 장관도 배석해 있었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역시나 일본엔 관계 개선은커녕 거리두기가 필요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처럼 독도 갈등이 재차 떠오를 조짐이 보이자 일본은 기시다 총리가 한국 대통령 취임식에 불참하고 대신 하야시 외무상을 파견하는 방향으로 입장을 선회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결국 일본을 향한 한국의 반격이 제대로 시작됐는데요. 실제로 한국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역사 왜곡을 바로잡으며 일본에게 참 교육을 시켜주고 있는 반면 독도를 수호하기 위해 분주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최근 독도재단도 일본의 독도 역사 왜곡에 대응하기 위해 독도 알아야 지킨다 교재를 발간해 보급에 들어갔습니다. 해당 교재는 초중고 및 대학과 일본인 독도 교육 수강자를 비롯해 독도 홍보버스와 전시회 등 독도 홍보 교육 활동에 사용되고 있으며 작년엔 이만여 권이 배포되었습니다. 또 재단은 영문판과 일본판 번역도 배포해 외국인을 대상으로 독도가 대한민국의 소중한 고유영토라는 역사적 진실을 알리기 위한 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드라마 파친코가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면서 일제강점기에 탄압받던 조선인들의 모습이 재조명되자 일본은 상당한 두려움에 떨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파친코는 재일교포 가족 사 대의 삶을 통해 일제강점기와 근대 우리나라의 역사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일본이 부정하고 왜곡하던 역사들이나 국제사회에 제대로 알려지지 않았던 일제강점기 한국 역사가 자연스럽게 담겨있기도 합니다. 실제로 드라마 내에서는 일본 순사들이 칼을 차고 조선인들을 괴롭히면서 이유 없이 잡아가는 장면이 나오는 등 조선인의 강제징용, 일본군 위안부 문제 등을 암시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해외 외신에서도 파친코에 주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외국인들 사이에서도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데요. 이렇듯 파친코를 계기로 일제강점기 조선에 대한 일본의 탄압의 역사, 일본이 왜곡했던 한국의 역사를 전 세계에 올바르게 알려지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독도의 모도인 울릉도에서 진행되고 있는 공항 사업이 속도를 내면서 독도에 대한 우리나라의 실효 지배력 또한 더 강화될 전망입니다. 독도 침략을 감행하는 일본을 대항하는 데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은데요. 울릉공항은 오십 인승 이하 소형 항공기가 취항하는 공항으로 천이백 미터의 활주로와 여객터미널, 계류장 등이 조성될 전망입니다. 경북도에 따르면 독도 품은 울릉도를 잇는 하늘길 만들기 사업이 현재 십오 퍼센트 공정률을 보이며 순조롭게 진행 중입니다. 이 속도라면 연말까지 활주로와 여객터미널, 계류장 등이 기초골조 형상이 보이기 시작해 공정률 삼십 퍼센트에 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즉 이천이십오 년에는 울릉공항이 차질 없이 개항할 것이란 이야기로 이로써 육지에서 울릉도를 가는 하늘길이 처음 열리게 되는데요. 현재는 백 킬뿐이라 서울에서 울릉도를 가려면 육로를 거쳐 일곱 시간쯤 걸리지만 개항하면 한 시간이면 울릉도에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기상악화로 연평균 팔십육 일씩이나 배가 출항하지 못합니다. 울릉공항은 독도의 실효적 지배와 수호를 위해서도 매우 중요하고 시급한 과제입니다. 독도에 인접한 지정학적 효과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즉 울릉도의 적극성을 높이는 건 독도의 접근성을 높이는 것과 같은데 울릉공항 건설이 독도의 영유권과 실효적 지배를 강화하는 역할을 한다고 보는 이유입니다. 현재도 독도의 모섬인 울릉도의 해군함정과 해병 경비함이 상시 정박해 있는데 공항까지 완성되면 위급시 전투기를 즉시 투입해 대응하는 체계를 마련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 최근 울릉공항은 전체 공항 부지 조성 면적이 기본 계획보다 더 넓어지는 등 활주로 폭과 양측면은 물론 착륙대 폭이 확장되며 항공기 취항을 더 용이하게 했다고 합니다.
울릉도 공항 조감도엔 에프 삼십오 비, 에프에이 오십 등 전투기가 긴급 투입될 수 있는 설계가 반영돼 군사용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길을 열어두면서 일본을 긴장하게 만들었습니다. 울릉도는 독도 영주권 수호의 최전방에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보다 더 빠르고 편리하게 독도를 다녀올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된다면 일본이 아무리 역사 왜곡을 노고로 한다 해도 말짱 도루묵이 될 것 같습니다. 세상의 이슈를 연결하는 참 이슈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